가수 지드래곤이 팬미팅을 개최합니다. 6일 iMBC 연예 취재 결과 지드래곤이 오는 2월 팬미팅 개최를 목표로 준비 중입니다. 지드래곤은 그간 솔로 활동 중 콘서트, 월드 투어 중심의 행보를 이어왔습니다. 2013년에는 첫 솔로 월드 투어를 개최하며 글로벌 무대에 진입했으며 2017년에는 아시아, 북미, 유럽 등을 도는 대규모 투어를 성사시켜 솔로 아티스트로서 입지를 굳혔습니다. 최근에는 2025년 새 정규 앨범 Übermensch 발매와 함께 월드 투어를 진행했습니다. 이 투어는 3월 29일 경기 고양에서 시작해 아시아, 오세아니아, 북미, 유럽 등 여러 도시를 순회했으며 12월에는 서울 고척 스카이돔 앙코르 공연으로 투어를 마무리했습니다. 그럼에도 지드래곤 개인 명의의 정식 팬미팅은 지금까지 한 차례도 열리지 않았던 것. 그룹 빅뱅 활동 시절에는 팬클럽 대상 팬미팅 이벤트가 이어졌으나 빅뱅 명의의 마지막 공식 팬미팅은 2016년 팬클럽 이벤트가 마지막이었습니다. 이후 2019년 군 전역 당시 팬들과 짧게 만나는 자리가 마련되긴 했지만 이는 정식 팬미팅이라기보다는 전역 인사 성격의 짧은 팬 이벤트에 가까웠습니다. 이런 흐름 속에서 이번 2월 팬미팅 준비는 월드 투어 및 콘서트 중심의 활동 이후 처음으로 마련되는 공식적인 팬소통의 장이라는 점에서 의미가 있습니다. 월드 투어나 대형 콘서트를 마친 직후 팬미팅을 통해 활동의 한 챕터를 정리하는 최근 가요계 흐름과도 맞닿아 있는 행보입니다.
GD씨 앞에 좀 봐요. 늦었는데.
앞에 봐주세요, 앞에!
아, 지금 밖에서 40분 이상 기다렸어요.
왼쪽 봐주세요.
왼쪽! 정면! 왼쪽! 왼쪽! 아니, GD씨 당신이 앞에 보라고!
지디씨 오른쪽 다 한 번만요.
네, 정면, 정면!
정면이요!
아, 슈퍼스타 빠지고 한번 찍읍시다. GD씨만 한번 찍을게요. 예, 예. 저희 우리가 40분 이상 기다려갖고 이쪽에서부터 한번 시선 골고루 주세요. 시선 골고루 주세요.
에이, 뭐야?
지디씨 뒤에 한 번이요.